집 안을 보면 그 집의 생각 수준이 보인다. 특히 자식이 커가는 집이라면 어떤 물건이 놓여 있느냐가 그 아이의 미래를 바꾼다. 가난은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과 환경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일. 값비싼 새 것만 고집하는 물건. 원래 있던 것도 괜찮았는데 금세 바꿔버린 새 가전, 새 가구, 새 옷. 이런 집은 겉만 번드르르하다. 아이는 자연스럽게 보여주기식 소비를 배운다. 물건은 낡아도 마음은 새로울 수 있지만 이 집은 마음보다 겉을 우선한다. 결국 아이는 돈을 과시의 도구로 인식하게 된다. 이. 안 쓰는데도 버리지 못한 물건. 집안 곳곳에 언젠가 쓸지도 몰라 하며 쌓인 물건들이 있다면 그건 가난한 마음의 상징이다. 버리지 못하는 건 결핍의 기억 때문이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쓸데없는 것까지 붙잡는 법을 배운다. 여유는 공간에서, 공간은 비움에서 생긴다. 삼. 할인, 적립, 사은품으로 채워진 물건. 싸게 샀다고 자랑하는 집은 진짜 가치를 모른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싸게 샀다는 이유로 모으는 습관은 가난한 생각의 시작이다. 아이는 가치는 가격이 결정한다는 왜곡된 인식을 배우며 싼 게 좋은 것이라는 잘못된 기준으로 성장한다. 사. 아이보다 부모 취향이 가득한 물건. 집은 가족의 공간이지만 부모의 과거로 채워진 집은 아이에게 미래를 주지 못한다. 오래된 장식품, 부모 취향의 인테리어, 아이 눈높이에 맞지 않는 환경은 아이의 사고를 닫아버린다. 아이의 공간이 숨 쉴 수 있어야 생각도 잘한다. 집안의 풍경은 곧 가족의 가치관이다. 비워야 아이의 생각이 자라고 단정해야 아이의 마음이 건강해진다. 자식의 미래를 바꾸고 싶다면 돈보다 먼저 물건부터 치워야 한다. 조택구할은 사랑입니다.